케이팝과 한류를 전문으로 다루는 일본의 웹 매체인 단미에서 한국 드라마 중 일본에서 리메이크하지 않았으면 하는 드라마를 주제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결과와 일본 반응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 위는 달달한 러브씬이 화제가 된 김비서는 왜 그럴까입니다. 완벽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대기업 부회장 이영준 역의 박서준과 실력 있는 비서로 그를 지탱해온 김미소 역의 박민영의 로맨스를 그리는 이야기로 두 사람의 달달한 사랑 모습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만큼 박서준과 박민영만큼 좋은 조합은 없는 것 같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 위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박을 터뜨린 사랑의 불시착입니다. 실제 부부가 된 현빈과 손예진이 함께 출연한 이 작품은 한국의 재벌 윤세리와 북한 군인 리정혁의 국경을 초월한 사랑을 그린 작품이다. 한국인과 북한인의 목숨을 건 사랑이라는 한국만의 설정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도 리메이크 되고 싶지 않다와 원작 보존을 요구하는 코멘트가 다수였다고 합니다. 일 위는 도깨비입니다. 도깨비는 구백 년 넘게 지속된 불멸의 목숨을 끝내고 싶은 도깨비 김신혁의 공유와 그의 목숨을 풀어줄 여고생 은탁역의 김고은의 아름다운 일상을 그린 판타지 러브 로맨스로 영화 같은 스케일로 전개되는 장대한 스토리와 오에스티, 영상미 등에서 도깨비는 한국만의 작품이라고 생각하며 판타지 요소가 강하고 공상 속 인물을 다루는 작품은 리메이크를 자제하는 게 좋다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일본 네티즌 반응도 보시죠. 우선 한국과 배우 스타일이 다르다. 일본 문화를 부정할 생각은 없지만 스타일을 전면에 내세우는 한국 드라마의 리메이크라면 아무래도 아이들 놀이 같은 느낌을 부정할 수 없게 된다. 제작비도 제작시간도 분명 충분히 잡지 않고 할 것이고 분명 애매한 스토리로 끝날 것이다. 우선 제작비가 규모부터 다르다. 그리고 한국 배우는 연기를 못하면 다음 작품을 찍기 힘들지만 일본은 연기가 서툴러도 얼굴이 인기 있으면 당연히 주연을 맡으며 광고 모델로 섭외되기도 쉽다. 소속사의 강요로 실력 없는 배우를 치켜세우며 캐스팅하는 일본의 제작업계는 너무 허접하다. 이런 부분에서 한국 드라마와 일본 드라마의 천지 같은 차이가 나고 있다. 일본의 드라마 제작 체제는 스폰서로부터 모은 자금을 자기들끼리 배분할 뿐 늘리거나 큰돈을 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맥 빠지는 드라마밖에 못 만든다. 한국 드라마처럼 처음부터 대박 터뜨릴 생각으로 넷플릭스 같은 곳에 세계적으로 배포하니까 배우에게 회당 이천만 엔에서 오천만 엔의 개런티도 지불할 수 있으며 실력 있는 배우와 제작진도 모일 수 있다. 일본 드라마도 좋아지려면 첫째, 특정 기획사의 실력 없는 인기 배우만 사용하는 것을 그만두어라. 둘째, 히트치면 많은 이익이 제작사로 가도록 해라. 셋째, 시네마 카메라를 사용하여 제대로 된 영상을 촬영해라. 한국 드라마는 진짜 대박이다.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한 지 아직 일 년이 채 안 됐지만 육십 세 남자인 내가 이젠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빠져있다. 소개된 세 편은 정말 일본에서는 리메이크하고 싶지 않고 사랑의 불시착은 한국에서만 만들 수 있다. 요즘 일본 드라마와 뭐가 다른지 많이 생각해보지만 한국 드라마는 스토리도 어렵지 않으면서 매력을 헤아릴 수 없다. 일본 드라마는 아쉬운 작품이 많다. 결국은 각본도 연출도 서투르다는 것. 한국 드라마와는 레벨이 다르니까 그만두었으면 좋겠다. 부부의 세계는 리메이크를 시작했네요. 내용은 같은데 심야 드라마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싸구려 같아서 원작과 무엇이 다른지 생각하게 됩니다.
도깨비는 절대 리메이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원작 이상의 것을 할 수도 없고 한다고 해도 진부해져 버린다. 여신강림도 무리. 차은우만큼 잘생긴 남자가 안타깝게 일본에 없어. 일본도 옛날에는 드라마가 재밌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된 거지? 그 나라 특유의 감성이 담긴 드라마가 제일 좋지만 애초에 일본 배우에게는 연기력이 부족해서 무리야. 일단 리메이크는 무리. 일본은 배우도 없고 드라마는 십오 년 이상 전부터 쇠퇴하고 있어. 한국의 배우들은 연극 공부를 잘하고 있으니까 대사가 넣는 호흡조차도 리얼해. 시대는 거슬러 올라가서 마쓰시타 유키씨 정도의 연극력이 있어야지. 아마 한국의 드라마 제작자나 각본 연출가는 미국의 드라마나 영화를 꽤 공부하고 있을 거야. 메이킹을 보면 잘 알 수 있거든. 일본은 내추럴 마인드가 전면에 나와 있으니까 대사는 흐냐흐냐 무슨 소리냐 이런 느낌이야. 그걸 극찬하는 사람들한테 놀랄 뿐이지. 일본 드라마는 돈과 시간을 들여서 힘내길 바래. 그리고 불시착은 설정 자체가 무리겠지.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